이 시간에 택시 어디로 가는 걸까요?
무거동에 있는 울산 콘텐츠 코리아랩에 공모전 시상식 하고 있어요.
공모전 시상식으로 고고!
너무 떨려요.
음, 긴장되죠.
<laughs>
떨리는 마음으로 도착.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발열 체크와 명부 작성. 도착하자마자 전시된 작품들을 감상하는 홍민 씨. 본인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한데요.
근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병상이 아니라 집에서 일어나는 거였는데 줄거리를 바꿔주셨네.
아, <laughs> 대상 결과를 보고 가족들 반응은 어떠셨나요?
<laughs> 엄마가 되게 좋아했어요. <laughs> 다른 친구들이 이제 공모전 상 받았다 그러면은 물어보셨나 봐요. 우리 집에서 공모전 대상 받는 사람이 나올 줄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좋았어요. <laughs>
이번 공모전은 어떻게 나가신 거예요?
이번 공모전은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스토리보드로 한번 나가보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공모전 출품을 하게 됐어요. 주제는 울산에 관련된 모든 주제였었는데 처음에는 울산 투어버스? 그거를 주제로 하려고 했었다가 뭐 가족이랑 연관된 얘기를 넣고 싶다 생각을 해가지고 울산 하면 고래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고래를 타고 이제 울산 여행을 하는 거를 넣으면 좋겠다 싶어서 스토리를 짜게 됐었어요.
스토리보드는 뭐예요?
스토리보드는 영상 제작 전에 대본을 이미지화 시켜놓는 그런 요, 요소?
홍민 씨는 영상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나요?
원래는 이제 실내 공간 디자인 전공을 했었었고요. 그 전부터는 이제 계속 그림은 그리고 있었어가지고 대학교 휴학을 하고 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콘텐츠 같은 걸 만들다가 시공 영상이라고 만드는 게 있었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영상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시작하게 됐었고 딱히 전공을 한 건 아니에요.
지금 많이 떨리시죠?
지금 약간 시상식보다 영상이 더 떨리는 거예요. <laughs>
드디어 시상식이 시작되고 사회자의 진행에 따라 시상을 기다립니다.
시공사례 및 스토리텔링이라는 울산에 대한 영상을 소재로 하는 창작 콘텐츠
울산 정보산업지도관 분도 오셔서 수상자 축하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열정이
우리 홍민 씨 차례는 언제 올까요? 대상이니까 제일 끝이겠죠? <laughs>
남았네요. 대상입니다. 대상은 개인 참가자 김홍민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와! <laughs> 김홍민, 김홍민.
어머님의 고래가 사공학번 작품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분 대상 김홍민 우수한 성적을 거둔 개인 상장을 드립니다.
홍민 씨 대상 너무 축하드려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울산정보산업진흥원장 축하드립니다.
네, 부상으로는 상금 이백만 원이 함께 증정이 되겠습니다.
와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시상식 끝나고 이제 또 다시
학원 가야죠. 가서 이제 팀 작업하는 거 마무리해야 돼가지고 가야 돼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 이러고 저 좀 야무지게 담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게 남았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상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